안녕하세요. 홍영표TV의 홍영표입니다. 저는 전직 기업인이므로 현재 더불어민주당 전 원내대표 홍영표 의원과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30년 직장 생활을 하고 은퇴하여서 지금 1인 기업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글로벌 미국 회사의 CEO를 역임했고 또한 글로벌 독일 회사의 CEO를 역임했습니다. 모두 100년 이상 된 해당 분야에서 세계 1위의 업체입니다. 매출액은 10조 원, 20조 원 하는 아주 큰 회사들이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직원 숫자만 해도 6만 명이 넘는 그런 회사들이었습니다. 그런 글로벌 회사에 있는 경험에서 일했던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또 그동안 제가 많이 읽어왔던 그런 책들 바탕으로 또 오늘의 이슈와 여러 가지 리더십, 또 1인 지식기업 이런 관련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방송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 다음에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화의 신 래리킹, 지난 50여 년간 미국 방송계에서 토크쇼의 제왕으로 불렸던 할아버지죠. 지금 80이 넘으셨는데 이분이 옛날에 쓰셨던 대화의 신이라는 책에서 지금 대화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대화를 잘해서 성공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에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여럿이 있을 때 대화에 먹히는 대화법 6가지, 여럿이 있을 때 대화를 잘하는 법 6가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읽어가겠습니다. 첫째, 사람들 많은 곳에서는 1대1로 공략한다. 대부분 사교 모임이나 칵테일 파티 이런 데서 이제 1대1로 이렇게 사람이 많은 데 있을 때에는 1대1로 나눌 만한, 대화를 나눌 만한 상대를 찾아보는 것이 좋다. 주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에 흥미를 나타내는 사람과 얘기를 하는 것도 좋고, 이런 이미 재미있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룹에 슬며시 합류하는 방법도 괜찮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 둘 것은 한 자리에 오래 머물지 말도록 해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인 곳에 일어서 여러 사람들과 같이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겠죠. 첫 번째는 가장 좋은 질문이 가장 좋은 대화의 비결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래리 킹은 왜? 라는 질문을 상대방 말에 곧잘 덧붙여서 던지고 한답니다.
질문은 대화의 생기와 흥미를 불어넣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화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가 이제 지루한 대화가 이어지고 그러면 빠져나와야 될 때가 여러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실례합니다. 화장실에 좀 이렇게 말하고 빠져나오기도 하고, 또 이제 옆에 대화하고 있는 사람들 쪽으로 이제 옮기기도 하고, 또는 음식이 아주 맛있군요. 한번 더 갔다 와야겠어요. 또는 잠깐 실례해도 될까요? 이 집 주인에게 인사 좀 해야 되겠는데요. 그동안 못 만난 친구 좀 봐야겠는데요. 자, 다른 사람을 좀 더 만나봐야 되겠는데요. 실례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팁입니다. 크게 두 번째입니다. 편안할수록 더 배려한다. 개인적으로 이제 이분은 소규모의 저녁 식사 자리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소규모의 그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나누는 대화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이런 모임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잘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85페이지에 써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만 어떤 한 사람이 뭐 여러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대중적인 스피치를 할 때 경청하는 그런 것보다도 이렇게 특히 소규모로 모여서 이렇게 정담을 나눌 때 그때 특히 상대방을 배려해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대화를 독점하지 말라. 모든 사람의 공통 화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 또 대화가 독점되는 것을 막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래리 킹은 한 5가지 의견을 줬는데요. 대화를 독점하지 마라의 또 소제목 5가지 3-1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들어봐라. 당신 생각은 어떠세요? 하고 그런 질문을 던지면서 다른 사람의 얘기를 좀 자주 듣고, 두 번째, 가장 수줍어하는 사람을 도와줘라. 그 대화 상대에 잘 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좀 주시해서 당신 생각은 어떠세요? 그런 말로 해서 그 사람을 대화에 이렇게 유도시키라고 하는 조언입니다. 이거는 주로 그 키신저 박사 잘 아시죠? 그 키신저 그분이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3, 혼자만 오래 얘기하는 것은 최악이다. 사교 대화에서 혼자 너무 오랫동안 그 얘기를 하는 것은 아주 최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꼭 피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그 대화자가 되기 위해서는 앞에 부분에서도 나왔었지만 경청이 최고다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경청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얘기 많이 하지 마시고, 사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당신의 얘기는 최대한 짧게 하라. 대화 모임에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얘기를 짧게 하는 것이 좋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은 듣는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한다. 길게 말하는 것은 당신이 쌓아올린 좋은 인상을 나쁘게 만든다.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사람은 그 대가로 자신의 신뢰를 잃게 된다. 여러분, 말을 많이 하지 마십시오. 최대한 짧게 하십시오. 세 번째 큰 주제, 이제 네 번째 소제목입니다. 상대방을 문초하지 말라. 상대방한테 이렇게 뭐 따지고 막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논쟁거리를 던져라. 만일 무엇이라면 하는 이런 질문은 사교적인 자리나 약간 침체된 분위기에서 대화를 시작하는 데에서 빠져서는 안 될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만일 무엇이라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89페이지네요. 만일 북한이 유엔의 핵 사찰을 계속 거부한다면 또 다른 한국 전쟁이 일어날까요? 이런 이제 주제를 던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던지면 상대방이 뭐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나는 경청을 많이 하게 되고 대신 또 나는 내 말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석삼조, 일석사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논쟁거리를 던져라. 그러면 도덕적이고 철학적인 질문들은 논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효과적이다. 그렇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질문은 세대, 교육, 사회적인 신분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는 그러한 주제들을 만일 무엇이라면 하고 이렇게 던져보라는 것입니다. 여기 예를 하나 들어있네요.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친한 친구와 단둘이 섬에 있다. 그는 암으로 죽어가고 있다. 임종이 가까워지자 친구가 은행에 10만 달러를 저축해 두었네. 내가 죽으면 그 돈으로 내 아들을 의대에 보내주게 라는 유언을 남겼다. 그러나 친구의 아들은 의대에 갈 생각은 추호도 없고 그 돈을 단 몇 달 새에 낭비해버릴 플레이보이다. 하지만 당신 아들은 대학에 입학하여 의사가 되겠다는 불타는 의지를 갖고 있다. 이때 당신은 그 돈을 그 죽어가는 친구의 아들에게 주겠는가? 아니면 당신 아들에게 주겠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한 질문인데 상당히 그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만일 뭐뭇이라는 질문을 잊어버리는 것도 괜찮다. 왜? 그런 질문이 필요 없으니까. 하지만 대화가 삐걱거리고 그 자리가 자꾸 어색해질 때 분위기를 살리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뭐뭇이라면 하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 보면 그 전체 대화를 아주 자기가 이끌어 나가면서도 또 말도 많이 안 하면서도 여러 사람들에게 유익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큰 세 번째, 이제 여섯 번째 소주제입니다. 이제 원하는 분위기를 미리 만들어라. 원하는 분위기를 미리 만들어라. 이 토크쇼의 제왕인 래리 킹은 자기 스튜디오를 이제 그 참석할 사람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그 세트장도 꾸미고 뭐 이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이, 첫째, 상대방이 그 편안한 감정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대화하는 상대방이랑 최대한 좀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도록 그 배려해라. 만약에 저녁 식사할 사람이 4사람인데 뭐 12사람이 앉을 수 있는 큰 식탁을 하면 안 되겠죠. 또 그 반대도 안 되겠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좀 이게 가까이 앉아서 얘기할 수 있도록 그 배려하는 거, 그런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네 번째, 큰 네 번째 주제, 질문으로 유혹하라. 이건 이제 처음 만나는 이성 간의 대화일 때 아주 유용한 팁입니다. 처음 만나는 이성 간의 대화를 할 때 아주 유용한 팁입니다. 처음 만나는 이성 간의 대화는 가장 어려운 것의 하나라고 합니다. 그 남성이 여성에게 말을 거는 것도 그렇고, 여성이 남성에게 말을 거는 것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그 부닥쳐 보는 상황일 겁니다. 여러 가지 모임에 가시다 보면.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한 분이 이 재밌는 충고를 했어요. 너 자신을 꾸미지 말라. 이런 충고가 난생 처음 보는 이성끼리의 그 대화법에서 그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 솔직해지라. 솔직하게. 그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크게 한 세 가지가 있네요. 그게 솔직해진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난 이런 일에 정말 익숙치 않습니다. 이제 막 만난 여성과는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근데 당신과는 잠깐 얘기를 나누고 싶군요. 제 이름은 래리 킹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이제 그 여자가 응대해주면 얘기가 시작이 되고, 안 응대해주면 뭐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 좋고, 두 번째 방법은 이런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요즘엔 남자가 여자에게 말을 붙이는 특별한 방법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남자가 처음 만난 여자에게 했던 상투적인 말들을 몇 가지 기억할 수 있지만 그런 말들이 지금은 맞지 않는군요. 내가 당신과 대화를 나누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하고 일부러 또 그 여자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일부러 그 남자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모든 사람이 무슨 무슨 사건의 판결에 관해서 한마디씩 하던데 당신의 의견은 어떤가요? 계속 나오는 얘기죠. 당신의 얘기는 어떤가요? 이러한 종류의 그 질문들에는 목적이 두 가지 있다고 하는데, 첫째는 자기 소개가 끝난 다음 그 후속 대화를 할 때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게 좋고, 또 두 번째는 상대방의 흥미와 지적인 능력을 미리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일단 자기소개 끝난 다음에 이런 얘기들로 이제 질문을 해봐서 아, 그 사람이 어떤 정도의 그 지적인 능력과 이런 주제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나 이런 걸 이제 파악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제로 또 이제 대화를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단계를 거치는 것이 좋다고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크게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공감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다. 결혼식, 성인식, 생일 파티, 휴일 모임 뭐 이런 데서 이제 서로 대화를 할 때 뭐 신부를 아세요? 저는 신부의 오랜 친구인데 신랑은 오늘 처음 봐요. 신부가 멋지고 가족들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그 상대방에서 좋아할 그런 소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장례식장 같은 경우 참 그 사교대화가 가장 어려운 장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가에서 유족들에게 말을 건넬 때는 래리킹이 지키는 기본 규칙이 있다고 합니다. 장황하게 말하지 말라. 장황하게 말하지 말라. 장례식장에서는 장황하게 말하지 말라. 장례식장에 가장 빈번하게 듣는 말 가운데 하나가 아유 지금 심정이 어떠하신지 압니다. 뭐 이런 말들. 그런데 이제 이런 말은 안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뭐 고인이 자연사인 경우에는 뭐 에브리바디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 경우고, 두 번째 이제 뜻밖의 바로 돌아가신 경우라면은 뭐 이것은 엄청난 비극입니다. 상심이 대단히 크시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해봐야 차라리 별로 효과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런 말보다는 공감이 있는 말을 하는 게 더 낫다. 그 공감이 있는 말이란 팁을 드리자면 고인과 본인의 그 소중했던 추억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를 결코 기억 못합니다. 누가 누가 돌아가신 분이죠. 어디 어디에서 집에 막 도착한 다음에 비가 많이 퍼붓고 있는데 금요일 밤 그때 저를 병문안 왔었지요. 뭐 이런 경우 그 고인과의 재밌었던 추억을 회상하면은 그 아주 좋은 그런 그 대화의 그런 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장례식장 같은 경우에. 그리고 당신이 여러분께서 만약에 슬픔에 빠진 그 유족이라면 무엇을 듣고 싶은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그 반대로 그거를 여러분들이 그 유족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정말 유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모두 고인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참 그분은 대단하신 분이었습니다. 뭐 그런 얘기들로 하시면 되실 것이고, 또는 어떤 장례식의 연사로 초대되었을 때, 그런 경우가 뭐 흔치는 않지만 우리 서민들 같은 경우에 그래도 뭐 꼭 연사가 아니더라도 한마디 이렇게 좀 하셔야 될 일이 있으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역시 그 고인을 애도하고 좋은 얘기로, 그 다음에 고인과의 얽힌 삶들을 추억하고, 또 개인적인 그런 인연이나 이런 것들도 좀 얘기를 하고, 특히 고인에게 존경심과 애정심을 표현하는 것, 그 나빴던 그런 기억 말고 좋았던 기억들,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는 우리 모두들이 함께 같이 슬퍼하고 있다, 안타까워하고 있다, 그런 점들을 보여주어라. 근데 그런 걸 보여줄 때 이제 말을 간단히 하라. 간단히 하라는 게 중요합니다. 장황하게 하지 말고 간단하게 하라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제 크게 여섯 번째입니다. 유명인사도 보통 사람처럼 대한다. 유명인사라고 너무 주눅들지 말고 보통 사람처럼 대하는 것이 좋다. 유명인사들도 자기들도 뭐 이렇게 꼭 유명인사처럼 이렇게 대해주는 것을 크게 원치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유명인사라고 해서 또 그 방면에 유명하지만 하니까 그 방면에 있는 그런 질문이나 그런 주제로만 얘기하지 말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그 자기 전문 분야 말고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있다, 이런 것을 자기가 이렇게 나타내 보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그러니까 농구 선수면 농구에 관한 질문만, 그런 거에 관해서만 얘기하지 말고 다른 방면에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한 이런 질문들을 좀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아, 자기가 나는 농구 말고도 이러이러한데 식견이 많아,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본인 스스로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주는 거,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한 고려사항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요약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게 6가지 정도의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 명이 있을 때 먹히는 대화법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이야기죠. 말 잘해서 성공하는 사람, 말 잘해서 성공하는 방법. 네 번째 챕터, 여럿이 있을 때 먹히는 대화법. 그 중에 6가지가 크게 있는데, 첫 번째, 사람들 많은 곳에서는 1대1로 공략한다. 두 번째, 편안할수록 더 배려한다. 편안한 자리일수록 더 상대방을 배려해준다. 세 번째, 대화를 독점하지 마라. 자기가 말을 많이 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게 하고 자기는 많이 듣는 게 좋다. 네 번째입니다. 질문으로 유혹하라. 뭐 유혹하라는 단어가 좀 그런데 어쨌든 질문을 하면서 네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말을 많이 하도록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공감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다. 공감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다. 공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마지막에 유명인사도 보통 사람처럼 대한다. 자, 요것을 이제 전부 다 간략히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요약을 한 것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챕터 4 요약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좋은 대화를 위해서는 가장 좋은 질문을 해라. 좋은 질문이 좋은 대화의 비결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모든 대화에서 왜, why, 왜라는 질문은 대화를 이어나가게 만들며 서로에게 이야기거리를 제공한다. 그것은 말하자면 최고의 질문이자 대화에 생기와 흥미를 불어넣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두 번째, 여러 사람이 있을 때에는 대화를 독점하지 마라. 말을 많이 하는 것은 듣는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한다. 길게 말하는 것은 당신이 쌓아올린 좋은 인상을 나쁘게 만든다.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사람은 그 대가로 신뢰를 잃게 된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무대를 떠날 때를 알아야 한다. 즉, 말을 적게 하라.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난생 처음 보는 이성에게는 솔직하게 접근하라. 처음 만나는 이성에게 말을 걸 때는 의미 없고 과장된 말을 하지 말고 솔직하게 나를 드러내라. 그리고 가능하면 대화 초기에 상대에 대해서 많은 것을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을 던져라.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대화 초기에 상대에 대해서 많은 것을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을 던져라. 당신이 관심 있는 분야를 당신의 스타일로 말하면 그 대답에 따라 상대방이 자신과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챕터 4의 요약으로 세 가지 들려드렸습니다. 좋은 대화를 위해서는 가장 좋은 질문을 해라. 여러 사람이 있을 때는 대화를 독점하지 마라. 난생 처음 보는 이성에게는 솔직하게 접근하라. 이렇게 오늘 한 20분 정도에 걸쳐 있었습니다만, 사람이 많이 있을 때, 여럿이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화를 하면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6가지를 살펴보고 그 6가지를 다시 또 3가지로 압축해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저는 유익한 내용의 콘텐츠를 방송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시작한 지 아직 2주일도 안 됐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래리킹의 대화의 신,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챕터씩 같이 읽어간다는 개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옛날에 읽은 책이지만 하도 좋은 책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읽으면서 소개해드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시리즈는 오늘 네 번째까지 했죠. 이제 챕터 5, 6, 7 하고 이제 마지막에 그 여담 비슷하게 이제 챕터 8이 있네요. 그래서 챕터 5부터 챕터 8까지 아직 4번 정도 더 남았는데 하루에 한 편씩 올리겠습니다. 내일 챕터 5 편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이제 마지막까지 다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실제 이 책을 읽지 않아도 이제 이 동영상을 저장해 놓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많이 이제 실제 대화에 활용을 하시면 좋은데, 하루하루 이제 챕터 한 편씩 할 때마다 그 나오는 1, 2, 3, 4, 5 요런 부분을 이렇게 좀 메모를 하셔가지고 하루하루 실제 대화를 하실 때 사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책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읽고 뭐 그 내용을 숙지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아는 게 힘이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액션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팁은 물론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50년 동안 이 미국 방송계의 토크쇼를 진행하셨던 이분이 하시는 얘기니까 얼마나 주옥 같은 얘기입니까? 근데 우리가 실천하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이 실천하지 않으면 그냥 뭐 한번 듣고 그냥 많은 거죠. 그렇게 되면 뭐 저희가 말을 잘할 수도 없으며 또 말을 잘하려고 하는 목적이 뭡니까? 저희가 성공해보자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성공이란 뭡니까? 일단 많은 사람들이 과의 좋은 관계를 갖고 그 사람들과의 좋은 교류 속에서 서로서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런 관계에서 이제 여러 뭐 비즈니스 기회도 생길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뭐 인생에 위로도 받고 위로도 주고 많은 그런 좋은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우리의 인생은 그만큼 더 풍요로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 사는 것이 결국 사람과 사람들이 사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과 사는 사람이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대화 아니겠습니까? 신이 인간들에게 부여한 가장 좋은 그 선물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거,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 다른 동물과 다르게 우리 인간만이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할 수 있는데, 이 좋은 이 여러 가지 꿀팁을 우리가 그냥 알기만 하고 실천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아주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 책을 8챕터를 그냥 하루에 딱 끝내도 되죠. 근데 왜 이거를 8편에 나눠서 하느냐 하면, 이거를 한번 들으시고 그거를 이제 여기에 나왔던 팁들 중에 아, 요거 오늘 내가 한두 가지라도 좀 써먹어 봐야지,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결심을 하시고 꼭 써먹어 보십시오. 뭐 경청이면 경청, 아니면 뭐 대화에 끼지 못하는 상대에 대한 배려면 배려, 뭐 그런 거를 어쨌든 그 오늘 들으신 것 중에서 하나를 딱 하나라도 실생활에 써먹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종일 그 생각을 하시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어떤 여기 가서 대화하든지 저기 가서 대화를 하시든지 드리는 팁에 꼭 하나를 사용해 보십시오. 정말 중요합니다. 사용해 보셔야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순간 여러분은 바로 성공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꼭 사용해 보십시오. 듣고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메모하시고 그 메모한 거를 보시면서 꼭 사용하십시오. 꼭 사용하십시오. 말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내일 5편 기대해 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